니 꿈은 뭐인가? 나는 인터넷에서 음식을 먹을 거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사람들을 빵 터지게 하고 싶었을 거야.
니 꿈은 뭐이가? 내 꿈은 그라운드에서 땀을 무진장 흘리고 싶어서야.
내 꿈은 뭐인가? 나는 내 입에 다 부는 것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입안에 햄버거 넣어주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손재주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맛있는 걸 만들고 싶었어야.
내 꿈은 뭐이가? 내 꿈은 내 글로 사람들을 울리고 싶었어. 내 꿈 뭔지 알겠나?
니 꿈은 뭐이가? 난 지구에서 스마트폰에 이것을 올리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화려한 불꽃쇼를 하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낑낑 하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이야기와 그림을 그리고 싶었어야. 그리고 무대 위에 서고 싶었어야. 또 여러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달달하고 고소한 것을 만들고 싶었어야.
니 꿈은 뭐이가? 나는 물을 깨끗이 만들고 재미있게 하는 거야.